맞아?
아니, 그냥 바위인데?
어?
그냥 바위인데? 돌?
응. 이, 이, 이게 크다고?
어. <laughs>
응.
아, 왜 그래? 아, 아 이쁘게 찍어야지.
그래, 그래.
엄마 속상해.
응?
응. 하나, 둘, 셋. 아, 싫.
아니, 내가 이렇게.
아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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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이쁘게. 아, 싫어, 싫어. 눈, 눈도 그렇게 뜨지 마야.
<laughs>
하나, 둘, 셋. 찍지 마.
아니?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, 예뻐라. 하나, 둘, 셋. 아, 예뻐라. 아, 다른 포즈, 다른 포즈. 하나, 둘, 셋. 아니, 다른 거. 그거 아까 했잖아.
I love you.
알려줘?
아, 응.
응. 뭐?
사진 때문에.
어. 알았어. 아, 아, 엄마 이제 힘들어. 가자.